여러분 안녕! 영상 재밌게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뭔 느낌인지 알지? 재밌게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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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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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이런 것도 때리지 마!
아우! 야! 야! 이게 미쳤네! 야! 이게 진짜! 야!
네, 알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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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야!
아, 깜짝이야.
야! 울지 마! 뭐야? 야! 모르겠어!
야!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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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라 그래!
진짜.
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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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몰라! 야! 야! 뭐 하는 거야? 야! 야! 야!
아, 미양씨!
아이 멍청아! 야! 빨리 하라고! 야! 아우, 돌아와! 야!
야!
야! 야!
오! 오!
아우, 그러게 맞고만 있어! 빨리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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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멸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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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 말해, 멸치야! 누나가 다 들어줄게!
야!
조용히 해.
아, 뭐.
야! 세 대만 더 때리고! 야!
나 이겼구나!
야!
진짜 나를 왜 때려? 쓰라려. 손바닥 쓰라려.
미안!
쓰라려. 쓰라려. 진짜. 쓰라려. 쓰라려. 나 진짜 나쁜 놈이야. 나쁜 놈. 쓰라려. 쓰라려.
아, 쓰라려 진짜. 쓰라려 진짜.
왜 화를 내고 그래?
아우 진짜 그만 때려! 얼마나 쓰라린 줄 아냐? 시분이요! 시분이요! 나 쓰라려! 아, 진짜 미치겠네.
야, 너 뭐해? 얘 진짜 미쳤나, 야!
쓰라려 진짜. 아, 장난하나 진짜. 이렇게 이거! 아, 안 돼, 골라! 배불러. 미 쓰라려.
야! 야!
쓰라려.
받는 거야.
쓰라려. 쓰라려. 아, 배불러.
아!
쓰라려 진짜.
예!
아, 진짜 그만 때려. 얼마나 쓰라린 줄 아냐?
예!
쓰라려. 아. 오.
야!
등 쓰라려. 친한 척하라고. 쓰라려.
너 오랜만이다.
아, 진짜.
앞으로 잘해라.
야, 쓰라려. 알겠습니다.
잘해.
쓰라려. 네, 알겠습니다.
잘해.
쓰라려. 알겠습니다.
잘해.
쓰라려. 알겠습니다. 쓰라려. 아, 진짜. 안해. 아, 진짜 손.
아, 진짜.
아, 잠깐. 잠깐. 쓰라려. 잠깐. 나와, 나.
야!
야, 진짜 너 죽었어, 진짜.
야! 야! 야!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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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고 싶어! 야! 야!
내가 무슨 작전이야?
야! 너가 있잖아!
나 아니라고!
거짓말 치고 그래! 너 죽고 싶어 진짜!
나 아니라고!
일로 와!
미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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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고 싶어! 야!
진짜 짜증나게.
너 얼마나 너 일로 와!
아, 진짜. 아, 왜 손을 왜 잡냐고!
일로 와! 아, 그만 좀! 으아!
누나 그만해, 누나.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야! 야! 이게 미쳤나 진짜!
뭐, 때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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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라고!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그냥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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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진짜 일로 와!
하지 마, 하지 마.
일로 오라고! 야! 너 괴롭히는 게 제일 재밌어! 야! 이게 진짜!
와!
야! 야! 진짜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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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아, 누나 미안.
야! 너 조용히 안 해? 이게 미쳤나? 야! 너 일로 와! 야! 야! 야!
미안.
아!
아, 좀 나, 아, 나, 하지 마, 하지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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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야! 야!
아!
달려와! 달려와! 메르시! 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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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맞잖아! 내 말이 맞잖아!
야! 아!
아!
야!
우와!
야!
아! 아! 누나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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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였어! 개미였어! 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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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좀 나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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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
누나!
아! 짜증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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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다!
이게 아까부터 진짜 야! 너 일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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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아! 와, 누나 미안! 누나 미안! 미안해, 미안해! 누나 미안!
야! 너 진짜 죽고 싶어! 너!
그만, 그만, 벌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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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마, 누나, 그만! 오! 잠깐! 우리 친구들 영상 재밌게 봤어? 재밌게 봤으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는 거 잊지 마. 만약에 안 해주면 서운해, 서운해, 나 이러게 서운해!